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V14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그것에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저한테도 좀 고민거리가 살짝 생겨서 이것을 어떻게 할까에 대한 저만의 이 고민거리 때문에 생각해보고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V14이 뭐 엄청날 거다 또, 그쵸? 일론 머스크 말대로 뭐 하여튼 엄청날 거라는 거죠. 예. 저는 좋긴 한데 약간 감정이 좀 불편한 것도 하나 있죠. 저는 모델 S도 갖고 있습니다. 2022년식. 그건 하드웨어 3죠. 하드웨어 3랑 하드웨어 4랑 driving이 FSD가 큰 차이가 나지 않다가 V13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줬죠. 하드웨어 4는. 그 V13에 있으면서 몇 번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드웨어 3는 지금 V12에 머물러 있으면서 업데이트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드웨어의 한계가 온 거죠. 더 많은 이제 파라미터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사이버 트럭을 몰 때랑 모델 S, 지금 사이버 트럭을 되도록이면 지금 범퍼가 날아가가지고 잘 안 몰고 모델 S 위주로 몰다 보니까 더더욱이 이게 운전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하하하 이런. 예, 그래서 고민거리가 시작된 겁니다. 이제 하드웨어 4를 가야 되나, 참 그게 문제인 거죠. 그 전에 요 관련된 소식들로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V14이라든지 이제 로보택시라든지 이런 것들 지금 계속 성능이 업그레이드 돼 있고 뭐 일론 머스크 특유의, 근데 아마 이렇게 되긴 할 것 같은데 100% 전 다 믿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이 좀 안 좋았지만 지금까지 정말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이제 테슬라 주식은 또 대외적인 환경에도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하드웨어 3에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중국에서도 벌써 이제 고소가 진행이 되고 미국에서도 지금 조짐이 있거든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드웨어 3를 업그레이드를 하드웨어 4로 해준다 그랬는데 그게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하드웨어 1, 2, 3까지는 비슷한 형태였는데, 그러니까 컴퓨터만 좀 바꾸면 되는, 그러니까 retrofit이 되는 거죠. 근데 하드웨어 4로 오면서는 카메라도 바뀌었고 갈아야 될 게 많습니다. 범퍼의 카메라라든지 이걸 어떻게 할지, 아니면 하드웨어 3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특유의 그 디자인을 맞춰서 하드웨어 4로 간다든지 custom이죠. 그럼 돈이 엄청 들겠죠. 뭐 일론 머스크가 이미 earning call에서 해주지만 이제 FSD를 산 사람에 한해서만 그것도 이제 첫 번째로 산 사람만 해주겠죠. 많이 안 사서 다행이라고는 얘기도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지금 별 회사에서 조짐이 없는 거 보면은 이걸 언제 해줄지, 예, 그래서 좀 불만이 있죠. 그러니까 이 사이버 트럭이 훨씬 운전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V14이 오면 저 사이버 트럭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 말을 대충은 어느 정도는 믿습니다. 이미 이 업데이트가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실제 체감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사고도 있었거든요. 인플루언서가. 이게 많이 저한테도 좀 공감되는 내용인데, 이제 뭐 coast to coast, 서부에서 뭐 동부로 가든 동부에서 서부로 가든 이제 미국을 횡단하려다가, 예, 얼마 가지도 않아서 지금 미국은 이렇게 로드킬이라든지 이렇게 무슨 부속품이라든지, 저도 그래서 사고 엄청 크게 났잖아요. 밤에. 그냥 여기에 그냥 <laughs> 차가 옆으로 버려져 있는 사고 차량이, 그래서 그걸 있는 대로 안 보이는 음영지대에 있어서 다리 밑에 있어서 그걸 그대로 박은 건데, 이분도 하다가 이제 거의 충돌하기 한 8초 전에 그냥 로드킬인가 하다 보니까 이게 어디 부속품이 철덩이입니다. 철덩이. 이걸 받아가지고 차가 완전히 심각하게 데미지를 먹어서 2만 불 이상의 수리비가 나오는, 자, 안타깝죠. 이 FSD 돌고 있었고요. 야, FSD 그 pothole도 보고 그런 거 아니었어? 예, 그 100% 완벽하게 못 봅니다. 그러니까 이걸 좋게 보는 사람은 그래도 이 사람들은 이렇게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게 애들이 밑에 뭐 떨어져 있으면 FSD가 그걸 피하거든요. 근데 100%가 아닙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빈도도 하드웨어 4가 더 잘 봐요. 하드웨어 3보다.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그러니까 성능이 업그레이드 될수록, 그러니까 좋게 보면은 세상에 어느 차가 떨어진 물체를 피하고 공사 구간을 다 피해서 핸들링하는 차가 있습니까? 근데 완벽하지 않은데 하드웨어 4에서는 거의 다 핸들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러니까 빈도가 하드웨어 3에 비해서 이게 잘 본다라는 거지 완벽한 건 아닙니다. 제 느낌상 한 70% 하드웨어 4는 보는 것 같고, 진짜 밑에 떨어진 작은 것들도 웬만큼은 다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처를 하냐는 까지 하면은 한 70%고 하드웨어 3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한 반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있으면은 개입을 해야죠. 그러니까 웬만한 거 다 핸들링 하지만 불안해서 하드웨어 3는 더 개입을 하고 하드웨어 4에서는 웬만한 거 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체감이 난다라는 얘기죠. 뭐 세상 천지에 이런 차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고민거리가, 아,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냐. 이제 뒤에 나오는 제가 테슬라 주식도 잠깐 제가 얘기를 한 게, 이런 FSD V14뿐만 아니라 지금 로보택시도 step by step으로 가고 있죠. 지금 차근차근 지금 밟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장하고 있죠. 서비스를 어스틴에서 확장하고 있고 파일럿이지만 지금 네바다라든지, 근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아직, 예, 이게 신청한다라는 루머가 기사로 났었는데 그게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확인해 주기로는 테슬라는 신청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까다로워서 그런지. 근데 애리조나는 testing approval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V14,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로보택시로 얻은 데이터라든지 이게 다 한묶음이 돼서 같이 이제 발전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하드웨어 3가 지금 같이 못 가고 있다라는 게 이게 씁쓸한 거죠. 본인도 인정해서 이걸 로보택시가 안 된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해준다 그랬는데 회사는 그 업그레이드에 대한 로드맵이나 이런 시간대를 이렇게 정확히 발표한 적은 없습니다. 해준다고만 했지. 그러니까 언제 해줄지가 참. 아무튼 그래도 이런 거 step by step으로 간다. 파일럿 됐고 testing approval 났고 아직 그렇지만 driverless는 아니고 운전자 없이는 안 되고 아주 막 이렇게 넓게 서비스하고 있진 않죠. 그래서 step by step을 progress를 했지만 조만간 여기 오기를 좀 기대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주식이 지난 아이폰 영상에 이어서도 지금 tax credit이 엔딩되다 보니까 수요가 이게 완전히 가수요죠. 그러니까 당겼어가지고 차가 미친 듯이 팔려서 이제 아예 재고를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꼭 9월 30까지 delivery 받아야 된다고 종용하더니 이제 홈페이지에 가면은 9월 30까지 오더만 내려도, 그러니까 IRS에서 guidance가 정확히 나온 카더라가 아니라 미국 IRS에서 준 거기 때문에 이제 오더만 내리면 tax credit을 받을 수가 있죠. 거기다가 트럼프 정부가 세금에 대해서 tax deduction을 해주는 혜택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혜택을 다 먹을 수 있는 게 9월 30일까지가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그리고 특히 tax credit을 옛날에는 받아먹은 적이 없죠. 그 다음부터 차 살 때는 한 번도 받아먹은 적이 없는데 tax filing 할 때 신고해서 받아먹거든요. 근데 지금 이 upfront credit 옵션은 tax filing이 아니라 살 때 이미 깎아서 줍니다. 그러니까 더 편해졌죠. 나중에 이제 돈을 내고 나중에 돌려받는 구조가 아니라 미리 다 혜택 받을 수 있고, 이자 loan을 하게 되면 그 이자에 대해서 tax deduction이 있고, 소소한 혜택들을 다 몰아서 받을 수 있는 9월이다 보니까 지금 이 수요가 엄청나게 밀려서 지금 차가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감할 수 있어요. 돌아다니는 모델 Y만 보더라도 이 동네, 뭐 미국 전역은 아니지만 서부에서 미친 듯이 팔리는 것 같아요, 모델 Y가. 그래서 미국에서는 성과가 좋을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고민이 되는 거죠. 이제 모델 S를 밀어넣고 이놈의 자식이 언제 해줄지 모르니 이 업그레이드를 언제 해줄 거냔 말입니까? 하, 그쵸. 참 테슬라가 기업이 참 소비자를 좀 더 이렇게 대우해주면 좋겠지만 항상 저는 항상 저의 주관은 대응의 문제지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다 보니까 뭐 이거를 안 해준다고 제가 뭐 어떻게 뭐 고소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AI가 더 중요하니까 모델 S를 trade-in하고 모델 Y로 갈 것인가, 하드웨어 4인. 근데 하드웨어 5도 나올 거고 하드웨어 6, 그러니까 AI5, AI6도 나올 텐데 뭐 죽을 때 한번 사야 되는 건지. 하드웨어 3로 제가 조금씩만 개입을 하면은, 그쵸. 옛날에는 이것도 제가 영상 만들 때는 개입을 거의 안 한다고 해가지고 우와 했던 적이 있는데, 사람이 간사해져서 이제 하드웨어 4에서 몰다 보니까 아, 확실히 하드웨어 3가 이게 좀 떨어진다라는 게 이건 팩트로 느껴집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이 참 간사한데, 아, 확실히 AI 성능은 모델 Y가, 새로운 모델 Y가 우위인데 그 외에 고급감, 와이프가 말하는 이 세단이면서 무거운 배터리가 안에 있어서 쫙 깔리면서 가면서 에어 서스펜션에서 오는, 그리고 가속감, all-wheel drive니까 거기다가 모델 S는 모터가 더 좋아서 이제 제가 여태까지 가져본 차 중 100까지 가속하는데 가장 빠른 차거든요. 3초대인데 미쳤죠. 그러니까 쭉 하고 그 땅에 붙어서 뻗어나가는 느낌은, 아, 웬만한 제가 고급차를 뭐, 근데 물론 이제 자동차 리뷰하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뭐라고 했을 때 이런 느낌을 주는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유의 모델 S만의 그 폭발적인 가속감을 이렇게 땅에 완전히 끌리듯이 가면서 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돈 쓴 티가 이게 나긴 납니다. 근데 그걸 버리고 AI 때문에 운전의 안전성을 위해서 이미 사이버 트럭을 몰면서 그걸 지금 너무 체감하고 있다 보니까, 아, 아니면은 이걸 테슬라가 해줄 때까지 견뎌야 되나. 근데 금방 안 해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모든 게 이제 느껴져서, 아, 이번에 그냥 차를 그럼 바꿔야 되나, 오더라도 내놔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이프도 지금 갈팡질팡 하는데 우리가 너무 이제 AI에 의존하는 <laughs> 삶인데, 그래도 좀 덜 의존해야 하고 차 고유의 그런 클래식한 느낌을 가져가야 되는지 참, 그래서 고민이 이걸 보면서 이런 테슬라의 발전 이런 걸 보면서 여러 가지 저도 지금 현 상황에 있어서 많은 생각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구독자님들과 나누고 싶었고요. 현재 이런 생태계와 이런 업데이트를 꾸려가는 회사가 이 회사밖에 없다라는 점이 놀랍습니다. 그러면 이제 3분기가 지나면 이제 그 다음이 좀 힘들겠죠. 근데 지금 IRS에서 공식적으로 내놨듯이 어쨌든 오더만 받으면 뭐 tax credit을 준다니까 결국 10월, 11월은 견딜 겁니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뭐 어떻게 어떻게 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알려지고 지금 엄청나게 수요가 붙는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FSD나 옵티머스에 대한 로봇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실제 차 판매량이 미국 내에서는 확실합니다. 확고합니다.
진짜 좋고 중국에서도 long range가 아니라 진짜 긴 모델 Y가 좀 폭발적으로 팔리더군요. 반응이 좋아서 결국 제일 큰 두 시장에서 어느 정도 하면은 예상보다도 더 팔 수 있다라는 생각이 여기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체감하기에 진짜 별로 못 팔았거든요. 처음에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다가 최근에 모델 Y가 엄청나게 돌아다닙니다. 진짜. 그래서 현지 분위기를 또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었고, 다음은 이제 내년은 결국 지금 루머들이 이제 싼 모델 Y, 그러니까 뒤에 모니터도 빼고, 그쵸, 원래는 주니퍼도 많이 고급스러워졌네요. 뒷자리 모니터도 있고, 이제 모델 S나 X에만 있었는데 그 ambient light도 있고, 서스펜션 정도 차이긴 한데, 네, 아마 7,500불이 날아가면은 이제 모니터 빼고, 뭐 roof도 빼고, 그러니까 panoramic roof도 빼고, simpler seat에 mirror에 smaller wheel에 뭐 원가 절감할 수 있는 건 다 절약해서 웬만큼 한 3, 4천 불은 다운 시킬 수 있겠죠. 그때 계산했을 때 세제 혜택이라든지 이제 R&D에서 오는 세제 혜택, 뭐 여러 가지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거에 대한 세제 혜택이 아마 2, 3천 불이니까 결국 원가 절감 한 4천 불 하면은 7,500불을 이렇게 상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기업도 역시 현재 상황에서 전기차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팔 수 있는 회사도 진짜 테슬라밖에 없는데, 그런 루머만 있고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는데, 현재 아마 출시되면 아마 중국의 cheaper 모델이 중국에서 먼저, 중국에서도 경쟁이 너무 격화돼서 더 싼 모델을 준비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아마 디자인해서, 요새 보면 테슬라 보면 중국에서 먼저 디자인해서 만들고 안정화되면 그걸 미국에서 가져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계속 헤쳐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